자, 바람의 신전입니다. 소리하고 하자. 잠시만요. 밖에 비와.
아, 비가 올 수 있어. 아, 잘하는데.
야, 내가 눈썹 다 깎아줄게.
아, 이거 진짜 쉽지, 이거는. 내가 다 밀어줄게, 눈썹.
아, 뭐 이런 걸 가지고. 아니, 나 그 전에.
야, 내가 눈썹 다 되게.
되게 자, 이제 레벨 1만 더 올리면 최종 진화네요. 그럼 최종
성겸이 그거 되게 잘하는데. 아, 이걸 못 깨고 있었어? 성겸이 이거 개 잘해. 성겸이가 나 개많이 때렸어.
여기서 이 드래곤한테 용의 발톱을 부착합니다.
나 바로
바람의 신전 법을 사용했는데요. 이겼습니다. 얼마 남지 않았네요. 한 번만 더 가다면 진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진화였습니다. 최종 진화.
어디 어디
가디언 드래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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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가디언 드래곤 최종 진화였습니다.
아, 왜 내가 먼저 했잖아.
자,
너 맨날 내가 간다고.
제 가디언 드래곤 최종 진화, 크리머령 최종 진화, 델타 마그나 드래곤 최종 진화,
어,
bomber 드래곤 최종 진화. 다음엔 이 수령을 올리겠습니다. 다음에서 계속됩니다.